자, 안녕하십니까, 깨타장입니다.
백사입니다.
아따 피곤합니다.
많이 피곤하네요.
뜨거.
<laughs> 자, 오늘 또 먹방이 또 한번 준비가 됐습니다. 자, 오늘 먹방은 제가 이제 제 백사, 백사님이 주도가 아니고 오늘 지금은 제 주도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열심히 배워가지고 나중에 이것도 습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뵙겠어?
어?
오늘 뵙겠어?
맨날 하면 쓰간디 한번 돌아가면서 해야지.
어, 백기 벌써, 백기, 백기 있어.
잖아요.
빨리 시작해보자고.
갑시다.
어, 어.
찍어. 자, 오늘은 메뉴는
예, 닭이, 닭이 두 마리입니다.
두 마리. 한 마리는 튀겨서.
예, 한 마리는, 아, 오늘 레시피가 두 개예요, 그러면?
요?
이건 후라이드고 저건 양념이요?
어?
아니요.
아니, 양념은 없어.
양념 없어.
어.
자, 오늘
왜 양념 먹고 싶까지?
그냥 버무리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버무릴 양념이 없다고.
내, 아, 집중이 안 되잖아. 좀 음식 좀 하게.
알았어. <laughs> 야, 오랜만에 이 셰프 지가 한다고, 어? 시끄럽다네. 뭐 대충 하는 것 같은데? 어.
이거 한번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가까이서 줌 한번, 줌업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자.
그냥 여기에
야, 이것만 넣으면 돼요? 언제 마늘은 언제 빻았대야?
빠고 담아놨어요.
그래요?
내가 금방 넣은 것이 한 수저 되겠어, 안 되겠어? 응.
한 스푼 딱 되었구만.
되지?
어.
거봐, 저울이 단계.
그래요?
예. 거기에다가 또
인간 계량기요? 그래도 이거, 이것저것 진짜 많이 들어가네.
이건 진짜 이건 백색가루다.
그래야 맛있구나.
그지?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자, 아, 이게 뭐예요, 이거? 이게 그 몸에 좋은 그거네.
강황, 강황가루.
그니까. 이게 뭐 항암 효과도 있고 막 그렇다고 하던데?
강황 뭔, 뭔 가루야?
그런다고 하대?
음.
오렌지 가른 거 아니야? 오렌지 색깔 나는데? 어?
됐습니다. 이제
자, 튀겨봐. 기름이.
팍팍 올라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게,
제 레시피대로 하면요, 넣자마자 팍 튀기면 난리 나요.
아, 타버린다고.
예.
야, 근데 색깔이 너무 노리끼리 하는 거 아니야?
기름이 기름이 세.
강황이 넣자, 강황. 우리 저, 뭐, 뭐라고 해? 에마, 아메, 에, 에마살? 에마살이 기가 막히네. 응.
아니, 불을 좀 높여야 될 것 같은데.
응. 자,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 튀기고 있는 동안에 이제 그 우리 통닭집에서 그냥 먹는 그냥 통닭.
응. 이거, 오리, 어?
요것만 넣으면 돼요.
응.
요걸 해서 이제 일반 그 그냥 관행적인 치, 저, 치킨 십일 분 십일 분.
일반이야? 어, 지금 딱 건져. 딱 지금 십일 분째야.
그래. 한번 이거 봐줘. 어찌가 괜찮겠네.
어, 야, 둥, 둥둥 다 떴네.
응.
어?
아따, 양.
아, 따 노릇노릇하니, 양.
꼬독꼬독 잘 된 것 같다.
네? 여기다가
응, 어.
어, 이제 건져내야지. 자, 이제 내가 찌끄레기는 내가 갖고.
이거 밑에 찌끄레기는 여기서. 자, 이게 제가 저만의 레시피로 만든 치킨이고요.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기본 기존 통닭집에서 튀기는 레시피대로 바로 바로.
어, 찍어놔. 응, 그래요.
이거, 이거 그냥 후라이드야?
어, 바- 좀만 익으면 바로 잡아 돌려야 되겠어.
음. 일단 모가지 먹어라.
모가지 저기 동훈이가 좋아하는데 뭐.
나는 날개.
나는 가슴살.
동훈이는 껍닥.
껍다.
다, 다, 자는 돼지 껍닥, 닭 껍닥 다 먹지. 너 돼지 껍닥, 닭 껍닥 다 먹지?
다 먹지.
야, 메인은 난데 이제 네가 남지기 다 본다.
어?
아, 남지기는 네가 다 해버려.
아니 이런 건 허드렛 일은 내가 해야지.
그래, 그래, 그래.
어.
그지? 이, 이, 이 온도가 나와야 되는데. 오케이. 우리 아따 피곤한데 뭔가 한번 볼까?
저 얼굴 표정 봐봐라. 제가 눈이 반은 감겼다. 반은 감겼어.
오늘 컨디션이 영.
오늘, 오늘.
영 꽝이야?
꽝이네, 꽝.
이걸로 여기다 같이 비교해 따가지고.
야! 아니, 정말 또 하나 따로 해야 돼.
쟁반을 따로 해?
어, 따로 해갖고 해야지.
그래.
의사! 의사!
그래서! 그래서!
오 분, 오 분?
어머.
오 분.
야, 넌 다시 다음에 치킨 가게 다시 해볼 생각 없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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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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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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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뭐, 지금부터 다 건지자고.
오케이.
어. 불 꺼버린자.
그?
응.
말을 기운도 없는 것 같다. 기름 한번, 기름 한번 쭉 빼.
야, 근데 이, 게 더, 더 잘 채워, 잘, 잘 튀겨졌다.
툭툭 쳐, 툭툭 쳐. 어, 밑에, 밑에 기름 빠지게. 됐어. 음. 아마, 자, 앉아. 오케이.
야, 일로 와, 앉아봐, 일단. 응? 야, 이게 딱 두 개가 딱 있네. 때깔이 딱 차이가 나네, 벌써.
아유. 해 떴을 때 먹기가 그런데.
아, 딱. 나만의 방식, 이게 너만의 방식이야?
응. 뭐, 노래 흉내낸 거야?
응.
음.
오늘은
야, 근데 바삭바삭하다.
잘 튀겨지나?
음, 그지?
응.
음. 그래도 맛은 있네.
야, 오늘은 서희 피곤한가 서로 말이 우리 영상 찍은 것 중에 제일 없다.
많이 줄어들어.
응.
야, 이거 뒤에 막 던지면 되지?
여기다 들고양이들 먹어. 저 너네다 던져버려. 응. 아, 나 배부르다.
응. 그리고 이제 건져, 건져 해서 먹어도 돼. 먹으니까 또 들어가네.
야, 그럼 먹은 게 들어가지. 그럼 안 들어가면 어떡해요? 어?
먹은 게.
안 먹으면 안 들어가요.
아, 말을 잘해야지. 어? 먹으면 당연히 들어가야지. 그럼 어떡해요?
아니, 아니,
몇 개를 죽으라고?
응?
찍다가 뱉을 수도 있잖아.
아,
빽다고 버려.
아까 내동 얘기한 게로 그 들고양이 밥 주란 게 던져버려. 너네다가 멀리 던져. 가깝게 던지지 말고.
야, 이거.
야, 너 벌 잡아. 너 벌침 맞아라.
아니, 괜찮아, 안 맞아. 아파.
아니, 당연히 아프지. 나도 저번에 한번 맞았어.
아, 나 디스크라고.
나 그 뒤로는 병이 없어, 내가.
먹었냐, 동훈아?
목 디스크라고.
맥주도 안 하냐?
아니, 안 먹어.
이거 너 이거 이거 하나, 너 하나 다 먹어. 이거 이제 풀 영상 갑시다. 이거 <laughs> 다 먹을 때까지.
뭐를? <laughs> 미쳐, 미쳐가는구만, 야.
콜.
어찌요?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 안 보이냐? 어?
아, 내가 웃겨 죽겠네.
우리 한 시에 먹고, 세 시에 먹고.
뭘 한시에 먹어?
밥 먹고 가야지.
밥을?
어?
밥?
또 밥 먹고 가야지, 집 와서.
너 집에 밥 안 먹어야 돼?
이제 엄마한테 전화해야 되겠다.
아, 나는 그냥 원치 갖고 못 먹겠어. 아, 배불러. 응. 저리 던지란 게 왜 거기다 다 던져?
야, 골고루 던져야 돼. 그래야 쌈 안 나, 또.
어제 고양이 본게 한 여기저기 막 지금.
먹어.
응.
아. 너 이거 다 먹어야 돼.
아, 걱정 마.
자신 있는 거지. 다 못 먹으면 집에 못 가게요.
야, 이렇게. 아, 이거 너 하나 더 먹어라. 요놈 닭다리요. 요놈 하나.
나 닭다리 안 좋아한다고 했잖아, 너 보고.
그래. 내가 뭐 알았어.
친구 먹게.
아, 배불러.
나 여기 가슴살 먹게, 가슴살.
어, 먹어.
응.
자, 오늘 치킨 먹방 오늘 해봤는데 뭐 그 전에 제가 아픈 기억도 있긴 한데 어찌 됐든 치킨 먹방 했는데 뭐 안 해, 몇 년 동안 안 해보다 했는데 그나마 또 좀 괜찮게 되긴 됐지? 뭘만해?
어, 먹을만하고.
다음에 또 다음에 또 튀겨줄까?
살아있네. 어, 그거는 이제 저기 배, 배고플 때 좀 먹자고. 응?
<laughs> 그래. 자, 오늘은 치킨 먹방 이렇게 한번 튀겨, 옛날 생각하면서 튀겨봤네요. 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따, 슬퍼가네.
<laughs> 또 실망하네 이제.
이거 다 먹어. 이거 누가?
공기. 오늘 완전 죽상, 죽상.
아, 아따.
술은 잘 먹네.
아따, 피곤하네, 진짜.
어, 줘라.
야야야야, 부러지다. 야, 부러져, 부러져. 부러진다.
야, 야.
어. 야, 야, 너 이거 하나에 얼마짜리인데 이걸 부러? 야, 궁뎅이에 박혔는 거 아닌가 몰라. 어? 야,
야, 너 씨, 어, 이거, 야, 야.
야, 궁뎅이에 박혔어.
작년에 하나 또 부러뜨린 것 같은데, 그지?
너 지난번에도 저기서 하나 뿌려먹었어.
야, 촌놈으로 바꿔라, 이제.
에이구.